안녕하세요. 긍정확언으로 바뀌는 삶의 최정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오일 토요일이고요. 긍정확언 이백삼십팔 일차입니다. 어제 카라반에 캠핑을 갔다고 얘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아침에 열한 시에 체크아웃하고 나왔습니다. 캠핑을 해보니까 필요한 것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고요. 쓰레기 버린 걸 가져와야 되니까 쓰레기 봉투를 하나 준비해야 되고, 밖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다면 구워 먹을 수 있는 그릴, 그리고 그걸 닦을 수 있도록 휴지, 그리고 생수는 우리가 먹-, 마실 물이니까 하나 챙기면 좋을 것 같고, 그 외에는 물티슈 정도 더 챙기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룻밤 자기 때문에 뭐 옷가지라든가 뭐 비누 이런 것들은 다 거기 있고요. 샴푸 쓰면 되고, 뭐 설거지 할 것들, 뭐 접시, 숟가락, 젓가락, 집게, 가위까지 없는 게 없었습니다. 한번 갔다 오니까 이제 다음에는 아, 요 정도 더 챙기면 되는구나, 다른 건 전혀 챙길 필요가 없겠구나 알게 되었습니다. 여튼 우리는 한 번만 해보면 거기에 대해서 거의 전문가에 준하게 할 수가 있게 되지만, 그 한 번을 못해서 초보가 되고 두려움에 떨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얕게 많이 경험해보는 거, 이런 것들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 있겠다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않고 손을 놓고 있다. 그거는 용기가 없는 행동이 아닐까. 누구나 할 수 있는데 나는 굳이 안 하겠다는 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오늘 또 달리기 하러 왔고요. 시원하게 목욕을 하고 왔기 때문에 몸이 좀 풀려 있습니다. 몸을 풀고 오니까 달리는 의욕이 솟아나네요. 그럼 긍정확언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꾸준한 달리기로 체력을 키워 하프마라톤을 두 시간 안에 완주했다. 나는 매일 영어를 듣고 자막 없이 미국 영화를 백 퍼센트 이해하며 보게 되었다. 나는 금융투자를 시작하여 자산을 불릴 수 있게 되었다. 나는 매일 긍정확언을 외치고 유튜브에 업로드하여 나와 함께 세상을 이롭게 바꾸는 천 명의 동료가 생겼다. 나는 내가 가진 경험과 지혜를 책으로 출간하여 종합주간 베스트에 이름을 올리는 작가가 되었다. 나는 경영 관련 도서를 꾸준히 읽고 상담하고 강의하였더니 방송국에서 먼저 찾는 국내 최고의 경영지도사가 되었다. 나는 모교의 초청을 받아 졸업축사라는 자랑스러운 동문이 되었다. 나는 이 모든 것을 일 년 안에 전부 이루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